네, 이제 가는 길에 아침 먹을 시간이 돼서 출출해서 뭐 자그마한 휴게소 같은 데 들어왔습니다.
이걸 파스텔이라고 그래요.
아, 파스테르. 네, 이걸 파스테르라고 한다고 얘기하시고요. 안에 뭐 닭고기 같은 게 아니면 베이컨 같은 게 좀 들어 있습니다. 먹을만 합니다. 굉장히 다양한 형태의 모양과 품질과 또 산지의 것들의 자수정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각별한 모양들이 좀 있는데 지금 여기 보시는 것이 자수정이 생산되는 광산의 모습을 이렇게 옮겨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지금 보시는 게 이제 우루과이산 자수정을 보고 있는데, 우루과이산 자수정이 제가 정확히 기억 못해요. 6,500만 년 전으로 하고 얘기를 하고 있고, 그때 아르카티스라고 하는 그러니까 그 지역으로부터 어마어마한 규모의 화산 폭발이 있었었고, 그 화산 폭발에 의해서 만들어진 현무암 지대에서 바로 이 자수정이 이제 채굴되어지는 것이죠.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다른 것들은 다 이렇게 페인팅을 해놨는데 얘는 페인팅하지 않은 원래의 이제 매트릭스의 모습을 그대로 지금 볼 수 있는 상태고요. 이게 바로 현무암입니다. 그 현무암 안에 이렇게 에어 포켓이 있는 거예요. 그 에어 포켓 안에 이제 여기에 이렇게 열수가 들어가고, 거기서 이제 이렇게 그 표면에 그것이 이제 온도가 내려가면서 기화되면서 이제 이 외벽에 이제 일정한 법칙을 따라서 쭉 이제 광물들이 형성되는 것이죠. 바로 그 원형을 잘 보여주고 있는 그런 표본이고요. 물론 이게 좋다는 뜻은 아닙니다. 그러니까 자수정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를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자 이렇게 보여드린 표본이라 말씀드릴 수 있고요. 여기 또 이제 재밌는 표본이 있죠. 지금 물론 여기 옆에 있는 이 이구아나는 뭐 저한테는 정말 좀 굉장히 낯선 그런 모습인 거고요. 지금 여기에 보여지는 이 결정의 모습은 이 자수정 결정의 원래 모습이 아닙니다. 그러니까 에어포켓이 만들어지고 나서 그것이 부서지고, 그 안에서 그 구조물이 부서진 거예요, 포켓에. 그리고 나서 열수가 들어가서 이렇게 이제 광물이 자수정이 그 표면을 따라 만들어졌기 때문에 아주 이런 특별한 형태의 모습이 만들어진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 네. 이렇게 자수정 위에 앵무새가 있는 것은 굉장히 오래된 이제 아주 올드 패션한 조각이죠.